그러면 그렇다고 우리가 절망만 하고 낙심만 하고 강 건너 불구경하듯 할 것인가? 보고만 있을 수 없지요. 이 태풍 속에서 벗어나야 되겠죠. 이대로 가다가 남는 거 하나도 없어요. 이제 유라굴로 태풍에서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. 그런데 바울이 탄 로마로 향하던 배가 유라굴로 태풍을, 태풍을 만났지만 벗어났어요. 우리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. 먼저 저들이 그럼 어떻게 벗어났나요? 먼저 자기의 소중히 여기던 짐을 다 바다에 던져버렸어요. 다 던져버렸어요. 우리도 던져버려야 됩니다. 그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짐은 뭘까요? 교만의 짐, 미움과 증오의 짐, 우상 숭배의 짐, 윤리와 도덕의 타락의 짐, 바로 이 죄의 짐을 벗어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아무리 노력하고 애쓴다 해도, 그래서 조금 회복된다 해도 소용없어요. 죄의 짐을 그대로 지고는 그 유라굴로 태풍을 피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.